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때는 천육백사십오 년 음력 사월 이십육일입니다. 양주 십일기의 이 일차 되는 날인데 이날 양주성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저자 왕수초가 몸소 겪은 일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왕수초는 해가 뜨자 지붕의 홈통에서 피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만주 병사가 지붕에 올라와 자신을 노리자 지붕에서 뛰어내려 도망을 칩니다. 만주 병사들은 안전증명서로 숨어있는 백성들을 나오게 했습니다. 그것을 믿고 나온 오륙십 명이 세 명의 만주 병사에게 끌려간 곳은 산서상인 교승망의 저택이었습니다. 만주 병사는 이곳에서 여성들을 희롱하며 술을 마시고 살육을 준비합니다. 이때 만주 병사는 조선 침략에 참전했던 자로서 생각지도 못한 말을 합니다. 끌려온 사람들은 저항하지 않고 죽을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누구도 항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왕수초는 여기에서 슬며시 도망쳐 교승망 저택에 붙어있는 옆집 천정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담 저편에서 작은 형과 아우의 비명을 듣습니다. 그리고 천정 위에 숨어있는 그는 만주병사가 여성을 능욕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큰 형님과 아내의 소식도 모릅니다. 대들보 위에서 하루 종일 있다가 내려와 밤 열 시경에 큰 형님 댁에 도착해 가족을 만나는 것으로 이 일차의 기나긴 하루가 끝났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국가가 백성을 보호하지 않으면 저러한 고통을 받게 됩니다. 대청제국 천육백십육 년에서 천칠백구십구 년까지 일백만의 만주족은 어떻게 일억의 한족을 지배하였을까라는 책은 일본 고쿠시칸 대학 이시바시 다카오 교수가 쓰고 경북대 홍성구 교수가 번역을 했습니다. 청나라 인구는 일백만, 명나라는 일억 명이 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것은 중국이 백 대 일로 싸워 흠씬 얻어터진 꼴입니다. 거인이 속병이 들어 꼬마에게 맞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붕 위로 피신하다. 이십육 일 이윽고 불의 기세가 좀 약해졌다. 하늘이 밝아져 다시 높은 지붕으로 올라가 몸을 숨기는데 이미 십여 명이 추녀의 홈통에 몸을 숨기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동쪽 행랑채로부터 한 사람이 담을 타고 곧장 올라오는데 한 병졸이 칼을 빼들고 쫓아오는데 빠르기가 나는 것 같았다. 그 병졸은 우리를 발견했는데 추격하던 사람은 놔두고 또 내게 달려왔다.
나는 황급히 뛰어내려 도망쳤고 형님이 뒤따르고 아우가 그 뒤를 따랐다. 백여 보를 달아나 추격에서 벗어났다. 이때부터 처자를 잃어버렸고 그들의 생사를 몰랐다. 만주병의 속임수, 안전패. 교활한 병졸들은 도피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을 우려해 자진해서 나오면 안전증명서를 주고 죽이지 않겠다고 속였다. 그 명령을 따라 숨어있던 오륙십 명이 경쟁적으로 모였다. 그 중에는 부녀자가 반이나 되었다. 그때 형님이 나에게 말했다. 우리는 네 명이나 되니 사나운 병졸을 만나면 죽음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야. 그러니 저 많은 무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겠다. 사람이 많아지면 도망가기가 쉽다. 그리고 불행한 일이 있더라도 생사를 같이 할 수 있으니 안쓰러울 것도 없다. 목숨을 구하는 좋은 방책인지 알지 못하겠다. 그리하여 모두 그렇게 하기로 하고 서로 나아갔다. 우리를 인솔하는 자는 세 명의 만주병이었다. 그들은 내 형과 아우를 뒤져서 금을 모두 가져가고 나만은 몸수색을 하지 않았다. 그때 갑자기 부인들 가운데에서 나를 부르는 사람이 있었다. 보니 그 여자는 내 친구 주서영의 두 첩이었다. 나는 급히 말렸다. 그 두 여자는 머리는 산발이고 살은 다 드러났다. 발은 진흙 속에 정강이까지 빠져 있었다. 첩이 여자아이를 안고 있는데 병졸이 채찍으로 때리고 아이를 진흙 속에 던져버리고 그 여자를 쫓아냈다. 한 병졸은 칼을 빼어들고 앞에서 인도하고 한 병졸은 창을 가로 꺼내들고 뒤에서 따라가고 또 병졸 하나는 열의 중앙 좌우를 오가며 도망을 막았다. 세 명의 만주 병사가 수십 명을 개나 양을 몰듯이 하는데 조금이라도 전진하지 않으면 매질을 하거나 즉시 해쳤다. 부녀자들의 목을 긴 줄로 묶었는데 구슬을 줄줄이 꿰은 것 같다. 여자들은 전족이라 걷지를 못해 계속 쓰러져 온몸이 진흙투성이었다. 땅바닥에는 영아들이 가득한데 말발굽에 짓밟히고 혹은 사람의 발에 깔려 간과 뇌가 땅바닥에 깨지고 우는 소리가 들에 가득 찼다. 행렬이 지나가는 도랑 연못에 쌓여있는 시신은 손과 발을 서로 베고 누워 있었다. 핏물이 물에 흘러들어 푸른 빛과 붉은 빛이 오색으로 변했고 연못은 그로 인해 평평해졌다.
어느 집에 이르렀는데 정의 요영원의 저택이었다. 그 집 뒷문으로 들어가니 집은 깊숙한데 어디나 시신이 쌓여있다. 나는 여기가 내가 죽을 곳이라고 생각했다. 만주병 세 명의 소굴. 이어 구불구불 돌아 앞문에 도착했고 거기서 길거리로 나왔다가 다시 한 집에 도착했다. 그것은 산서상인 교승망의 집이었다. 여기가 그 세 병졸이 거처하는 소굴이었다. 문으로 들어가니 이미 한 병졸이 수십 명의 어린 부녀자들을 체포해 데리고 와 있었다. 그리고 상자와 장롱에서 뒤져내온 비단이 산처럼 쌓여 있었다. 그는 세 병졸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껄껄 웃으면서 곧 우리들 수십 명을 뒷마루로 몰고 갔다. 여러 부녀자들은 옆방에다 가두었다. 방에는 사각형 테이블 두 개, 옷 짓는 여자 세 명이 있었고 한 중년 부인이 옷을 짓고 있었는데 그 여자는 양주 사람이었다. 화장을 짙게 하고 고운 옷으로 치장을 했으며 사람들을 지휘할 때 웃으며 말하고 만족한 표정이었다. 좋은 물건을 보면 병졸에게 애걸하여 얻는데 갖은 교태를 다 부리고도 부끄러워할 줄을 몰랐다. 나는 그 병졸의 칼을 빼앗아 이 요부를 죽이지 못하는 것이 한이었다. 그 병졸은 사람들에게 말했다. 우리들이 고려를 정벌할 때 부녀자 수만 명을 노략했으나 절개를 잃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어찌 당당한 중국 사람이 이렇게 부끄러움이 없는가? 슬프다. 이것이 바로 중국을 대란에 빠뜨린 원인이다. 세 병졸은 여러 부녀자들에게 젖은 옷을 홀랑 벗게 명했다. 겉옷부터 속옷까지, 머리부터 발꿈치까지 몽땅 벗으라고 했다. 그리고 옷을 만드는 부인에게 명하기를 그 부녀자들의 키와 몸매에 맞는 새 옷으로 갈아입히라고 했다. 부녀자들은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완전 나체가 되어 몸을 가릴 수 없었다. 부끄러워 죽고 싶어하던 모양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옷을 갈아입히자 그들은 여자를 껴안고 술과 고기를 먹으며 하지 않는 짓이 없으니 염치라는 것이 없었다.
이때 한 병졸이 갑자기 칼을 들고 일어나 뒤를 향하여 소리쳤다. 이 야만인 놈들아, 앞으로 나와라. 내 큰 형님도 그 속에 있었다. 작은 형님은 말했다. 일이 이쯤 됐는데 다시 무슨 말을 하겠는가. 급히 내 손을 끌고 앞으로 나갔고 내 아우도 따랐다. 그때 남자로서 잡혀온 자가 모두 오십여 명이나 되었는데 병졸이 칼을 빼들고 한번 소리치자 혼비백산하여 한 사람도 움직이는 자가 없었다. 나는 큰 형님을 따라 대청으로 나가니 밖에서 해치는 것을 보았다. 모든 사람은 차례대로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처음에는 죽음을 달게 받으려 생각했으나 갑자기 천우신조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몸을 숨겨 살짝 달아나 뒤에 마루로 갔는데 오십여 명이 아무도 이를 몰랐다. 마루 뒤채의 서쪽 방에는 늙은 부인들이 있어 몸을 숨길 수가 없었다. 가운데 있는 집을 지나 뒤채로 갔다. 그 안은 말을 먹이는 곳인데 그곳을 넘어갈 수가 없어 마음이 급해졌다. 엎드려서 말의 배 밑으로 들어가 여러 말 아래로 기어서 나갔다. 만일 말이 놀라서 발을 들었더라면 나는 흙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여러 집채를 지나갔으나 어디에나 출로는 없었다. 오직 옆에 후문으로 통하는 골목이 있었는데 그 골목의 문도 병졸들이 큰 못을 박아 폐쇄해버렸다. 다시 뒷골목으로부터 앞으로 나오니 응접실에서 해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더욱 황급해졌으나 방법이 없었다. 왼쪽을 돌아보니 주방이 있고 그 안에 네 사람이 있었다. 그들도 붙잡혀와 음식 만드는 일을 하고 있었다. 나도 그들 속에 끼어 불을 떼고 물 잇는 일을 맡아 죽음을 면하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러나 네 사람은 강력히 거절하면서 우리 네 사람만이 지명되어 이 일을 맡았는데 이제 당신을 끼워 넣어 사람 수를 늘리면 반드시 의심을 받아 우리에게 화가 미칠 것이요. 나는 계속 애원했으나 그들은 크게 노하여 나를 잡아 밖으로 내보내려 하므로 나는 그곳을 나왔다. 나는 마음이 더욱 급해졌다.
그때 나는 계단 앞에 실엉이 있고 그 위에 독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지붕으로부터 얼마 떨어져 있지 않으므로 실엉을 당겨서 올라가려고 했다. 손이 가까스로 독에 닿았을 때 몸이 기울어지며 엎어졌다. 그 도가는 비어 있었는데 힘을 들여 세게 그것을 잡아당겼기 때문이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다시 골목으로 난 문으로 뛰어가 두 손으로 못 박은 빗장을 거의 백 번이나 흔들었으나 좀처럼 움직이지 않는다. 돌을 집어치는 소리가 밖에 뜰까지 울려서 들킬까 두려웠다. 부득이 다시 힘을 다하여 흔드니 손가락이 터져 피가 나와서 양 팔꿈치까지 흘렀다. 겨우 못이 움직여 온 힘을 다하여 뽑으니 마침내 못이 빠져나왔다. 급히 문의 빗장을 잡아당겼다. 그러나 그 빗장은 무궁화 나무인데 비에 젖어 불었기 때문에 못보다 더 단단히 박혔다. 나는 더욱 황급하여 빗장만 빼려고 힘썼으나 빗장은 빠지지 않고 갑자기 문 지도리가 부러지면서 문이 담 쪽으로 기울어 부서지는데 그 소리는 천둥이 치는 것 같았다. 나는 급히 몸을 솟구쳐 부서진 문과 담을 뛰어넘어 달아났다. 그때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알지를 못하겠다. 급히 뒷문을 나오니 바로 성벽 밑이었다. 거기에는 말탄 병정들이 가득 차 있어 앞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었다. 천정에 숨어서 슬픔을 맛보다. 교씨 집의 왼쪽 집 후문을 비집고 들어갔다. 숨을 만한 곳에는 모두 사람들이 있어 끼워주지 않았다. 뒤로부터 앞까지 오진의 저택 안은 모두 그러했다. 곧장 대문으로 가니 큰 거리가 나오고 병정들이 끊임없이 오간다. 사람들은 이 거리를 위험하다 생각해 오지 않는 곳이다. 나는 급히 방으로 들어가 보니 침상이 있었다. 그 침대 위로 천장이 있었다. 나는 기둥을 타고 천장에 올라가 몸을 굽혀 숨었다. 헐떡이던 숨소리가 좀 진정되었는데 갑자기 담 저편에서 아우의 슬피 우짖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칼을 들어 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치는 소리가 세 번 나더니 조용해졌다. 조금 있더니 다시 작은 형의 애걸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집의 땅굴 속에 금덩이를 두고 왔습니다.
나를 놔주시면 그것을 곧 갖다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한 번 치는 소리가 나더니 다시 조용해졌다. 이때 나는 정신이 나갔고 마음은 기름을 태우는 듯하고 눈은 말라 눈물도 나오지 않았으며 창자는 끊어지는 듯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랐다. 그때 한 병졸이 어떤 부인을 끼고 들어와 곧장 이 침대에 눕히려 했다. 부인은 말을 듣지 않았으나 강제로 당하고 말았다. 그 부인이 말했다. 이곳은 시장에서 가까워 여기 있을 수 없습니다. 잠시 있다가 그 병졸은 부인을 다시 데리고 가버렸다. 나는 여기 있으면 죽음을 면하기 어려웠다. 방에는 돗자리로 만든 듯한 병풍이 있는데 사람 무게를 지탱할 정도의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그것을 타고 대들보 위로 올라갈 수 있었다. 나는 두 손으로 대들보를 잡고 도리를 따라 올라가 발은 대들보에 디뎠다. 그 아래를 돗자리로 가려 안은 칠흑 같았다. 여전히 어떤 병사가 와서 창으로 찔렀는데 텅 비어있자 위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처음으로 종일 병사를 만나지 않았다. 하지만 아래에서 살해된 사람이 몇 명인지 모른다. 길거리에서는 몇 명의 기마병이 지나가면 반드시 수십 명 남녀의 비명소리가 그 뒤를 따랐다. 이날 비는 오지 않았으나 햇빛도 없어 아침인지 저녁인지 알 수 없었다. 저녁이 되자 군대들은 좀 뜸해지고 좌우에서는 오직 사람의 슬피 우는 소리만이 들렸다. 생각해보니 내 형제 중에 이미 반은 죽었고 큰 형님도 생사를 알 수가 없었다. 내 아내와 아들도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종적을 찾아보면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큰 형님과 아내를 만나다. 나는 대들보를 타고 서서히 내려와 살금살금 앞에 거리로 나왔다. 거리에는 머리를 서로 베고 누운 시신이 깔렸는데 날이 깜깜하여 누구인지 알 수 없다. 시신에 머리를 숙이고 불러도 반응하는 사람은 없었다.
저 멀리 남쪽에서 여러 개의 횃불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서둘러 피했다. 성벽을 따라 걷다가 성벽 아래에 시신들이 쌓여있는 것을 보았다. 그로 인해 계속해서 넘어지고 일어서지 못했다. 깜짝 놀랄 때마다 좀비처럼 땅바닥에 쓰러진다. 한참을 달려 작은 길에 이르자 행인들은 어둠 속에서 서로 손을 맞잡고 겁에 질려있다. 거리에는 불이 피워져 대낮처럼 빛났다. 오후 여섯 시경에 출발해 오후 열 시경이 되어서야 형의 집에 닿을 수 있었는데 닫힌 문을 감히 두드릴 수가 없었다. 문득 부인네 소리가 들렸다. 그제야 형수인 것을 알았다. 비로소 가볍게 문을 두드리니 문을 여는 사람은 내 아내였다. 큰 형님은 벌써 먼저 돌아와 있었고 내 아내와 내 아들도 모두 거기에 있었다. 나는 큰 형님을 붙들고 큰 소리로 울었다. 그러나 작은 형님과 아우가 피살당한 사실은 감히 고할 수가 없었다. 형수가 나에게 사실을 묻자 나는 얼버무려 대답했다. 내가 아내에게 어떻게 죽음을 면했느냐고 물었더니 아내는 이렇게 대답했다.
병졸들이 쫓아왔을 때 당신이 먼저 도망가니 여러 사람들도 그 뒤를 쫓아가고 나만 혼자 남았어요. 나는 팽아를 안고 지붕에서 뛰어내렸으나 죽지 않고 내 여동생은 뛰어내리다가 다리를 다쳐 누워 있었어요. 그때 병졸이 우리 두 사람을 데리고 한 방으로 갔어요. 그 방에는 남녀 수십 명이 물고기를 꿰듯 묶여 있었어요. 병졸은 나를 거기에 있는 부인들에 맡기며
잘 감시해서 도망치지 못하게 하라.
하고는 그 병졸은 칼을 들고 나갔어요. 한 병졸이 들어와서 내 여동생을 협박하여 데리고 가더군요. 그 후 한참 있어도 먼저 병졸이 돌아오지 않아 여러 부인들을 속이고 도망쳤지요. 도망쳐 나오는데 곧 홍씨 할머니를 만나 서로 붙들고 이 집으로 와서 죽음을 면했어요.
홍씨 할머니는 작은 형님의 처가의 친척이었다. 아내도 나의 그동안의 사정을 물었으므로 나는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한참 동안 서로 흐느껴 울었다.
홍씨 할머니는 묵은 밥을 가져와 권하나 눈물이 앞을 가려 넘어가지가 않았다. 밖에서는 다시 사방에서 불이 일어나는데 어제 저녁보다 배나 심했다. 나는 마음이 편치 않아 몰래 집 밖으로 나가보니 밭 가운데에는 어지럽게 시신이 쌓였는데 아직 숨을 쉬는 사람도 있었다. 멀리 하씨 무덤 쪽을 바라보니 수목에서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버지가 자식을 부르고 남편이 아내를 찾고 그러한 소리가 풀밭과 계곡에서 들려왔다. 처참해서 들을 수가 없었다. 형님 댁으로 돌아왔는데 아내는 죽고 싶어 했고 나는 밤새도록 아내와 이야기하면서 그럴 겨를을 주지 않았다. 동력이 밝아왔다.
시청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